밥이 없다. 만약 이럴 때 자연스레 먼저 생각나는 음식이 라면이라면 당신은 틀림없이 한국인일 것이다. 그래서 라면을 사러 나왔다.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뭐에 홀린 듯 진라면 순한 맛을 골랐다. 그렇다. 나는 진순을 별로 안 좋아한다. 나는 라면을 살 때 열의 업은 진라면을 고르고 거의 백 퍼센트 매운맛을 고른다. 세본 적은 없지만 아마 내 인생에서 순한 맛을 고른 날은 채 열 번도 되지 않을 것이다. 만에 하나 순한 맛을 고르는 날이 있다면 그날은 내 상태가 굉장히 안 좋거나 아니면 굉장히 굉장히 안 좋거나 아니면 진짜 굉장히 굉장히 어쨌든 정상이 아님에 분명하다. 진라면 공장에서 제대로 제조 공정을 거치지 않고 중간에 빠져나온 라면이 바로 순한 맛인가? 라고 여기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진라면 순한 맛을 아주 싫어하냐? 먹으면 구역질 날 정도로?
No.
그건 또 아니다.
No.
먹으라면 또 먹는다. 뭐 어쩌라는 거야. 다만 내게 매운맛이라는 선택지가 있는데 굳이 순한 맛을 먹지 않을 뿐이다. 이렇게 말하면 순한 맛은 매운맛과 달라 라고 말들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 만약 왜 유명한 맛집을 찾아가 놓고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 옆집에서 밥을 먹자고 한다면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나? 내게 진순은 맛집의 옆집일 뿐이다. 우선 국물부터 떠먹어본다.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는 진순이다. 나쁘지 않다. 오히려 오랜만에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다. 이제 면을 먹을 시간. 괜찮은데? 맛이... 맛있다. 맛은 있다. 김치도 맛있고 순한 맛도... 아니, 김치가 맛있는 건가? 아무튼 생각보다 순한 맛이 괜찮아서 놀랐다.
간혹 매운맛을 먹다 보면 좀 느끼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었는데 그것과 달리 확실히 순한 맛은 담백한 맛이 좋다. 그 담백한 맛이 자칫 좀 밍밍할 수도 있겠지만 반면에 또 덜 질리게 하는 힘도 있는 것 같다. 내가 그동안 너무 편견을 가졌나? 아까 그 조금 남은 밥도 말았다. 이러니까 살이 찌지. 이상하게 라면 국물에 밥을 안 말면 라면을 먹은 것 같지가 않다. 음, 음, 밥 마른 것도 괜찮다. 매운맛을 끓일 때와 물량은 동일한데 순한 맛이 좀 더 짜게 느껴지는 것 같다. 그래도 잘 먹었다. 콩밥에 비하면 이건 뭐 성찬이다, 성찬. 근데 분명 맛도 있고 밥도 말아 먹었는데 왜 라면 먹은 것 같지가 않냐? 매운맛 할까? 괜히 빨간 게 위에 있는 게 아니었다.